테슬라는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 칠백 퍼센트라는 엄청난 주가 상승으로 세상을 놀라게 했죠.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올해도 이 상승 추세를 이어갈 수 있을지가 모두의 관심사인데요. 오늘은 미국 투자자문회사 Zacks에서 발표한 보고서를 토대로 이천이십일 년 테슬라 주가의 전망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탐하다입니다. Zacks가 발표한 분석 보고서를 간단히 정리하면 테슬라 주가는 올해 반드시 오른다는 겁니다. 첫 번째 이유는 테슬라는 단순한 자동차 제조업체가 아니기 때문이죠. 자율주행, 충전소, 배터리 사업으로 차별화된 비즈니스 모델을 운영하고 태양열 및 에너지 저장 사업도 진행하고 있죠. 미국에서 배터리 구동 이브이 판매 시장의 선두주자로 육십 퍼센트 이상의 시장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실제로 엄청난 기업 가치를 인정받고 있는데요. 거인 기업인 지엠의 칠십팔 빌리언 달러와 포드의 사십육 빌리언 달러의 여섯 배인 팔백칠 빌리언 달러의 시가총액에 달하고 있죠. 두 번째는 기가팩토리 확장으로 전기차 공급률이 더 높아진다는 건데요. 우선 캘리포니아주 프리몬트, 라스록, 네덜란드 틸부르크에 위치한 시설에서 차량을 제조합니다. 그리고 기가팩토리는 에너지 저장 제품 전기 모터 및 배터리 팩을 생산하는데요. 미국에는 네바다주의 기가팩토리 일, 뉴욕주 버팔로의 기가팩토리 이가 있죠. 이번에 이전한 텍사스 오스틴의 기가팩토리 오는 올해 역대 최대 규모로 생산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상하이 기가팩토리 삼에서는 모델 쓰리 연간 삼십만 대를 생산하고 모델 Y는 올해부터 오십만 대를 생산할 능력을 갖추고 있죠. 네덜란드 틸버그에서는 차량을 제조하죠. 그리고 독일 베를린의 기가팩토리 사가 올해 오픈 예정이며 모델 Y 생산과 배송이 더해집니다. 세계 주요 지역에서 기가팩토리가 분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생산 후에 아주 효율적으로 각 영역에 인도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 또한 주가에 아주 좋은 영향을 주게 되겠죠. 세 번째 이유는 가장 큰 전기차 시장인 중국을 장악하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중국이 가장 큰 전기차 시장인 만큼 테슬라의 중국 생산 계획은 아주 좋은 신호가 됩니다. 상하이에 있는 기가팩토리에서 모델 쓰리가 높은 시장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모델 Y를 출시함과 동시에 십만 대가 판매가 되었죠. 공장은 최대 용량으로 가동되고 있으며 기가팩토리의 확장을 계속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중국 시장 장악은 시간 문제가 되겠죠.
네 번째 이유는 낮은 부채 비율인데요. 테슬라의 낮은 부채 비율은 재정적으로 안정성을 유지하게 될 것입니다. 특히 테슬라의 장기 부채 비율은 영 점 삼일로 업계의 영 점 오사보다 낮다는 게 아주 중요한 부분이죠. 위 네 가지의 이유를 뒷받침하는 그래프와 수익률을 보겠습니다. 테슬라의 예상 매출은 올해와 내년 오십 퍼센트 이상 증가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는데요. 차량 판매는 연말에 가까울수록 다양한 이벤트로 인해 매출이 급증하는 편인데요. 테슬라는 기가팩토리 사, 오 호가 완공되는 시점에 매출이 급증한다고 예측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피에스 수치를 예상하는 표인데요. 올해와 내년에 오십 퍼센트 이상 성장할 것으로 예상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테슬라 예상 주가선인데요. 초록색으로 된 이피에스 상승 그래프가 올해의 두 배까지 치솟는 것을 볼 수 있죠. 까만 선으로 현재 주가까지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예상 이피에스를 따라 움직이겠죠. 작년 한 해 동안 일곱 배의 주가 상승을 보면 앞으로도 당연히 주가가 우상향하는 그래프선이 그려질 거라 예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테슬라에게도 위험 요소는 반드시 있습니다. 첫 번째, 대규모 투자 계획인데요. 높은 알앤디와 판매 관리 비용은 향후 회사의 현금 흐름을 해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 운영 비용은 전년 대비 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테슬라가 모델 쓰리, 와이 판매를 늘리는 데에 대한 부대 비용 증가, 기가팩토리, 배터리 기술 개발, 슈퍼차저 인프라 강화를 위해 막대한 투자를 하게 됩니다. 카펙스도 전년 대비 백삼십팔 퍼센트 증가했으며 올해도 증가할 것으로 보여 현금 흐름과 마진이 줄어들 것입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카펙스란 capital expenditure라는 건데요. 미래의 이윤을 창출하기 위해 지출한 비용, 예를 들어 장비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추가 비용을 들일 경우 장비의 가치도 높아지게 되는데요. 회계에서는 자산으로 인식을 하게 됩니다. 다음은 Regulatory credit 매출 의존도인데요. 일종의 탄소 배출권이죠. 테슬라의 탄소 배출권 관련 매출은 여전히 우려사항으로 남습니다. 이 매출이 지난 사 분기 동안 GAAP 수익률을 앞지르고 있습니다. 지난 사 분기에 사억 일천만 달러 상당의 탄소 배출권 매출이 없었다면 테슬라는 일억 천삼백만 달러의 순손실을 기록했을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에 테슬라는 칠천이백만 달러의 순 GAAP 이익을 올렸습니다. 탄소 배출권 매출이 없었다면 회사는 팔억 오천구백만 달러의 손실을 입었을 것입니다. 세 번째는 높이 평가된 테슬라 주가인데요. 자동차 주식 평가를 위해서는 이브이를 에비타로 나눈 값을 자주 사용하게 됩니다. 업계 평균은 오십이 점 사일인데 테슬라는 백팔십칠 점 구로 아주 높습니다. 따라서 주식이 너무 비싸서 투자자가 투자를 꺼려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이브이를 에비타로 나눈 값은 기업 가치를 이익으로 나눈 값인데요. 단 여기에서 이익은 이자, 세금, 공장 기계 같은 유형자산의 감가상각과 무형자산의 상각 전의 금액입니다. 미국 투자 자문회사 Zacks의 테슬라 기업 분석 보고서를 토대로 이천이십일 년 전망을 살펴보았는데요. 위험 요소는 있지만 기업 발전 가능성이 더 높아 보이진 않으신가요? 테슬라는 삼월에 에프디에스 매출이 실현될 예정이니 저는 개인적으로 테슬라 주식을 더 매수할 생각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다른 이야기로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